자. 네, 저는 저, 박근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, 선영연못 총경이라는 연못, 업체를 가지고 주로 이제 자연스러운 연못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. 알겠습니다. 김근, 박근현. 현명하다 할때 현입니까? 속해 현 자. 그렇지, 현명하다 할 때. 현명할 때현 자. 알겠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. 네. 네, 이 작업을 처음하게 되었을 네. 때의 느낌을 목소리 조금만 크게 해서 해 주시면. 네. 여기 처음 와가지고 네. 2월달에 처음하게 네. 되었을 때 여기 현장을 왔을 때 어떤 네. 느낌 받으셨어요? 네. 맨 처음에 이제 그한1월달쯤에 대표님한테 이제 의뢰를 받고 처음 찾아뵀는데 이제 대표님께서 이렇게 이제 자연스러운 어떤 그런 뭐 카페 정원을 조성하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 왔을 때. 이제, 일부, 공사가 좀 진행이 되었더라고요. 됐는데, 중간중간에 석축을 살아놓고, 어 이렇게 해놔서 상당히 좀 답답하다는 어떤 그런 느낌을 들었고, 그래서 이제 대표님한테, 뭐, 지금까지 진행된 공사가 아깝기는 하지만 기존에 해난 석축들을 다 허물고, 어 이제 자연스러운 마운드를 몇개 잡고, 연못을 조성을 하는 게 좋겠다. 맨 위에 이제 그 연못을 만들고 중간중간에 물이 흘러내리면은, 어, 뭐, 상당히 이쁘지 않겠나, 그렇게 제안을 제가 했었습니다. 어, 총, 원래 여기 계획했던 거랑 조금 다르게 또 제안하셨던 거네요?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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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히 180도로 이제 다른 어, 내용을 제안을 했죠. 어, 그렇게 생각하신 이유가 음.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고요. 어, 제가 봤을 때, 요 경사도라든지, 또뭐 주변에 어떤 그런 경관이라든지이런걸 봤을 때, 뭐, 중간중간에 이제 석축을 쌓아서 평지를 만드는 것보다는, 주변 조경, 경관과 의미 있게끔 조정하는게 맞을 것 같더라고요. 음, 알겠습니다. 그럼 작업을 하시면서 제일 중점을 두신 지점은 어디일까요? 아무래도 지금 제가 요 인터뷰하고 있는 이 자리인데 대표님께서 여기서 이제 어떤 뭐 소규모 행사라든지 공연이라든지 뭐 이런 공간을 만들고 싶다고 해서 아무래도 지금 이 부분에 이제 폭포 물소리도 들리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, 뭐 사진도 찍고 할수 있는 어떤 그런, 포트 체압도 만들고, 그렇게 이 부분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연못을 음. 만들 때, 저도 보긴 봤는데, 음. 이렇게 그냥 있는 돌을 이렇게 얼기설기 이어셨던데, 조금 노하우나 좀 특별한, 거기 있습니까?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. 아무래도 이제, 저는 작업을 하면서 어떤 뭐, 일을 한다는 어떤 그런 개념보다는, 음. 뭐 자연스러움을 뭐 최대한 강조를 하다 보니까 또 대표님께서도 또 최대한 친환경적이고 자연스러운 어떤 그런 인공적인 연못보다는 자연미를 강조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좀 많이 중점을 두고 작업을 했던 게 조금 뭐 자연스럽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점점 변화한 모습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어요 저는 사실 처음 봤을 때허허한 이여가지고 뭐 이게 언제 이게 될까 이런는데금 됐었는데 그러니까 점점 변화하는 모습을 보고 <laughs> 저도 처음에는 이게 뭐 쉽지는 않은데, 않은 아는 일이거든요 사실은 한뭐좀 방패가 되어 있는 어떤 그런 상태에서 연못이 하나 두개 생겨나고 또 이제 뭐 대표님께서도 또 특히 만족해 하시니까 저도 뭐 작업을 하면서 상당히 저도 좀 만족을 많이 느꼈고 또 변하는 모습에 보람을 어, 저 또한 많이 느꼈습니다. 네. 혹시 제가 드린 말씀 말고 네, 네. 하시고 싶은 말씀 으세요 음. 어쨌든 저는 대표님하고 이렇게 이제 인연이 돼서 이 공사를 지금 이제 지금까지 지금 진행해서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왔는데 제가 이렇게 공사하는 과정에서 대표님께서 저한테 무한한 신뢰를 보내주셨거든요. 어, 그래서 뭐, 대, 표님께서도 만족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하나의 어떤 그런 작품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, 어, 뭐, 대표님 뜻대로, 어, 정말, 어, 업이잘 되었으면 하는 게제 바람입니다. 네. 그러면, 소장님, 개인한테 이 작업에 보람된 점, 네. 좀얘기해십시까 조금 음, 좀 좀. 네. 전에, 예, 네, 말씀하셨듯이, 첫째, 이제 제가 뭐, 이, 작업을 하면서 사실은 뭐 저는 돈보다는 저제 스스로의 어떤 것은 어 저도 만족을 해야 되니까 어 그부분에저도 이제 중점을 많이 뒀고또 이제 대표님께서 첫때 만족하시니까 의뢰인이 만족을 하시니까 저도 뭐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예. 아 네. 예. 고맙습니다. 예. 네. 됐습니까? 네네네. 네, 네. 예. 고맙습니다,